지는 꽃에게. 언제 이리 바짝 타들어갔니? 봄날 설렘 가득한 꽃봉오리로, 여름날 푸른 잎새 사이 눈부신 꽃으로. 힘을 내라 힘을 내 활짝 피어라. 이젠 그 말도 힘을 잃었네. 싱그러운 계절 지나 넌 서있기도 버거운가 보다. 이쁜 잎새엔 깊은 주름지더니 한 잎씩 떨어지네. 붉은 빛도 바래 희끗 희끗. 네가 좀 부끄럽더라. 좀 밉더라. 네가 안 이쁘더라. 피는 꽃만 이쁜 줄 알았는데 너무 늦게 깨달았네. 미안해. 철드니 이 말은 하고 싶네. 열심히 피워주어 고마워. 잘 버티었구나. 시든 꽃이 밉다 말하지 않을게. 수고한 만큼 아프구나. 견뎌준 만큼 잘 지고 있구나. 고맙다, 장하다. 피는 꽃보다 어여쁜 꽃이여. 바람도 햇빛도 이전 같지 않지만 이젠 힘쓰지 마라. 내가 버틴 그 긴 날들이 꽃이었으니. 내 안에 박혔던 꽃씨를 풀어주어라. 가슴에 박힌 모든 것을 바람에 날리며 이쁜 꽃, 넌 제일 멋진 꽃. 더 피려 말고 이쁘게 지거라. 내 안에 품던 모든 건 날아가서 또 꽃이 되리니. 지는 꽃이 나라서 다행이다. 내가 너라서 고맙구나. 부끄러워해서 미안해. 피는 꽃만 부러워해서 미안해. 이 땅에서 지고 영원한 꽃씨를 남긴 주님, 그 씨앗 품고 우리 이렇게 영원한 꽃을 피우려 잠깐 지리니.